여러분들이 엘씨씨 항공사의 지상직으로 면접 준비하는데 어떻게 질문 챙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엘씨씨 항공사의 면접 기출 문제들을 몇 가지 살짝 알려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대다 면접인 경우가 많을 것이고요. 특히나 면접 시간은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굉장히 짧게 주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이 나왔어요. 첫 번째, 면접 오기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나요? 자기소개에 나의 강점에 관련된 경험으로 얘기하시면은 훨씬 더 답변하기 편하겠죠. 엘씨씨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질문이 자기소개구나 라고 챙겨가시면서 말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선호하는 부서가 어디이신가요? 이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요, 덕후분들이 만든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영상들이 존재할 겁니다. 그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쪽 분야에서 관심이 있다. 제일 좋은 거는 브이로그라든지 아니면 뭐 직무기술서 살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 회사에 대해서 좀 알고 오세요 라는 뜻에서 보여주는 것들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뽑아내시면 되는데 말뿐만이 아니고 글이라든지 포스터라든지 직책 같은 것도 좋아요. 가장 관심 있는 분야 찾아가지고 검색, 나온 내용에서 무엇이 좋은지를 선택하고 말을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원하는 직무와 지원 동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네 번째, 어, 업무가 우리 일과는 좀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 과연 일을 잘할 수 있겠습니까? 신입 준비하시는 분들이거나 갑자기 회사에서 덜컥 합격하는 분들 가장 추천할 만한 건 뭐라고 얘기했었어요? 발로 뛰는 프로젝트나 보고서 같은 거 만들라고 했었죠? 내가 업무에서는 보고한 적이 없지만은 뭘로 했었다? 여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위와 같은 보고서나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분석한 내용이 있다 라고 얘기하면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겠죠? 면접 핵폭탄 틀이라고 얘기하는 영상을 바탕으로 내용 전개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내용이 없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물론 면접관님께서 생각하실 때 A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 견해는 하고 받아치는 연습이 중요하다고 했죠. 받아침으로써 나에 대한 멘트를 펼쳐가시라는 것들, 이것도 권장드리겠습니다. 핵폭탄 틀로 만들든지 인정하고 준비한 활동이 무엇이 있다라고 표현하는 방식으로 답변을 대처하시면 되겠고요. 원하는 직무에 배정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 거냐? 상황형 질문이라고 했죠. 답변을 나눠주시는 게 핵심이라고 했어요. A의 경우에는 이렇게 행동하고 B의 경우에는 저렇게 행동하겠습니다. 뱉을 수 있도록 뱉어야지 그 다음 질문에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했죠. 항공사에서 실습한 경험이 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 주시겠습니까? 라는 질문까지 정리하자면은 면접 오기 전에 무슨 일을 하셨나요? 우리 일과는 관련 없는 일을 하셨는데 과연 우리 회사랑 어떤 연관점이 있나요? 선호하는 부서가 어디시고 지원 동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본인은 원하는 직무에 배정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항공사에서 실습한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세요. 이런 내용들로서 답변을 전개해 주시는 게 일 차 면접에 대한 대답이겠고요. 자, 이 차 면접 들어가실 때에 영어 면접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렇죠? 일반적인 영어 면접은 자기소개해 보세요. 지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장 좋아하는 건 무엇이에요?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좀 용이하게 나오는데 항공사 면접은 난이도가 있게 나왔어요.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여섯 명이서 한 이십 분 정도로 면접을 봤다라고 하는데, 계약 및 제휴를 하고 있었던 외항사에게 전화를 했었을 때 어떻게 설득할 것인지를 얘기해 보세요 라는 것도 있었고요. 우리 회사가 엘씨씨라는 포지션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사업 전략을 펼친다고 할 때 그에 대한 아이디어를 얘기해 보세요. 자신의 생각들을 그려보지 않는 입장에서는 말을 토해내지 못하겠죠. 답변을 그려내셔야지 그에 대한 생각들, 엘씨씨가 아닌 우리가 새로운 사업 전략을 펼친다면 어떻게 대처할까 바꾸는 것들은 일도 아니에요. 답변 준비가 가장 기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원 면접에 있을 때는 시간도 똑같이 영어 면접과 마찬가지로 한 삼십 분 내외로 다 대답 면접으로 준비하게 되고요. 이때 나왔었던 질문들은 본인에 대해서 한 단어로 표현해 보세요. 본인이 가장 비슷한 사람이라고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솔직하게 우리 회사를 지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회사와 비교했을 때 우리 회사의 매력적인 포인트는 무엇이라고 보세요? 사업에 대해서 아는 대로 하나만 얘기해 보세요 라는 검증 질문들이 많이 나왔다고요. 내가 준비하지 못한 내용이 있으면 이 내용마저 보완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날개를 펼쳐나갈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